매해 1차 지명 10명과 2차 지명 100명을 더해서 총 110명의 신인 선수들이 프로야구단에 입단합니다. 특히 최상위권 지명을 받은 선수들은 역대급 선수다, 초고교급이다, 즉전감 선수다 등등의 화려한 수식어를 달고 프로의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2017년 1차 지명으로 롯데에 입단한 윤성빈도 당시에 초고교급으로 평가받았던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오늘은 이런저런 설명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윤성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2017년 1차 지명으로 고향팀 롯데 유니폼을 입은 윤성빈은 올해로 프로 5년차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이 5년간 윤성빈이 보여준 내용은 입단 당시의 기대치에 비하면 너무나 보잘것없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냉정하게 윤성빈에게 남은 긍정적인 신호라면 1999년생의 어린 나이라는 것 하나뿐입니다. 롯데와 계약한 후 윤성빈은 부상재활과 투구폼 교정을 이유로 입단 시즌을 통째로 쉬었고 2018년 공식적인 프로 데뷔전을 가졌습니다. 2018년부터 2021년까지 4년간 윤성빈은 1군에서 52이닝을 던지는 동안 평균 자책점이 6.75였어요. 그런데 재밌게도 9이닝당 볼넷 허용이 평균 자책점보다 높은 6.9입니다. 1군의 수준 높은 타자들의 벽을 극복하지 못해서 이런 성적을 냈다고 좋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2군 성적을 보시죠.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역시나 4년간 2군에서의 평균 자책점이 5.53인데 역시 9이닝당 볼넷 허용이 평균 자책점보다 1이나 높은 6.5입니다. 2018년, 2019년에는 그나마 9이닝당 볼넷 허용이 5 안쪽이었는데 2020년과 2021년에는 10이 넘어갑니다. 눈을 의심케 합니다. 1군에서나 2군에서나 볼넷 허용이라는 단점은 도저히 잡혀지지 않고 있는 셈입니다. 1, 2군을 통틀어서 한번 볼까요? 뭐 다를 건 없겠지만요. 프로 통산 1, 2군 합쳐서 188.2이닝을 던졌는데 평균 자책점이 5.87에 9이닝당 볼넷 허용이 6.6입니다. 프로 통산 9이닝당 탈삼진이 9.6에 달하지만 이 좋은 탈삼진 능력이 많은 볼넷 허용에 가려지고 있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다시피 현재 시점에서 윤성빈에게 찾을 수 있는 장점은 1999년생이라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프로에서 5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음에도 이렇다 할 반전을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많은 롯데 팬들이 윤성빈의 군입대를 말하고 있는데요. 윤성빈을 싫어해서 눈에 안 보이게 치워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구단과 선수가 입단 후 꾸준한 노력을 했음에도 성과가 없는 상황이라면 아예 선수 주변 환경을 바꾸어서 초심을 다시 찾을 수 있게 하는 것을 제안하는 겁니다. 이러쿵저러쿵 해도 2m에 가까운 큰 키에서 내려꽂는 평속 150을 던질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는 윤성빈이고 여전히 미래의 롯데의 기둥이 되어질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즌을 마치고 병역 의무를 해결하고 180도 탈바꿈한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